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수요일 이 차 방송입니다. 이렇게 또 이 차로 어, 열 분을 준비했고요. 종자목들입니다. 어, 예쁘게 또 입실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또 작품도 만들어 보고 하십시오. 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 상태는 상당히 건강하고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시고요. 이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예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백올도 상당히 깊고 아주 멋진 어, 신라입니다. 어, 그리고 삼 번은 송악입니다. 어, 나사지가 또 아주 잘 들어있는 어, 또 작품을 만들어서 멋지게 어, 한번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송악은 어, 늘 상을 받는 그런 개체지요. 아담하게 배양해 보십시오. 나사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번은 단엽입니다. 어, 잔나사지가 들어있으면서 이 개체는 황화가 피는 그런 어, 단엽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또 예쁜 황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어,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어, 사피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리고 어, 육 번은 도화목의 또 어, 입변 중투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아주 어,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치마 입장이 딱 오가져 가지고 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칠 번은 입변 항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항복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고요. 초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멋지게 여러 종 만들어서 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팔 번은 어, 서반입니다. 전 입장의 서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구 번은 두가보입니다. 어, 아주 어, 서반하고 감중투인데요. 어, 진청의 서반 무늬가 잘 들어있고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어, 아마 발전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감중투고요. 어, 감중투도 전체적으로 어, 무늬는 이렇게 감, 감으로 이렇게 어, 잘 들어 있습니다. 작품 만들어서 예쁜 꽃 보십시오. 그리고 십 번은 창선지화입니다. 어, 이 개체는 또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작품 만들어 놓으면 아주 화려하면서 멋집니다. 빛을 조금 많이 주십시오. 지솔지 비료를 줄이시고 빛을 많이 주면은 어, 굉장히 극황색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는 그런 창선지화까지 해서 오늘 이 차로 열 번을 어, 준비했고요. 일 번부터 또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배는 상당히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어, 중투 무늬도 또 이렇게 가서 잘 쓰고 있고요.
어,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신화가 또 한 촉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하시면은 더 색이 짙게 들어올 그런, 어, 입변중투 되겠습니다. 아주 초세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신화도 한 촉 올라오고 있으니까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일 번 어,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한쪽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뒤에 벌브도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습니다. 네, 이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는 아주 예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백올도 상당히 깊고, 어, 휘어짐이라든지 모든 이런, 어, 면에서, 어, 아주 예쁘게 또 배양된 개체입니다. 보시면, 어, 상당히 복륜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지요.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보십시오. 길이는, 어, 팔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삼십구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어, 단엽복륜 신라 되겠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번은, 어, 신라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까맣기는 한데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복륜 무늬는 상당히 아주, 어, 또 잘 들어있는 그런, 어, 예쁜 신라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삼 번은 송악입니다.
어, 송악은, 어, 전형적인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특유의 그런 단엽입니다. 보시면 백올도 상당히 깊으면서 아주, 어, 오가져 가지고 힘이 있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 개체는 모촉이고요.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어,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종자목으로 키우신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어, 한쪽에 양쪽으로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어, 칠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여러 촉 만들어 보십시오. 송악은 전국대회에서 늘 수상권에 드는 그런 개체이기도 하고, 어, 잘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어, 우수, 우수한 그런, 어, 단엽입니다. 나사지 정통적인 나사지 단엽입니다. 나사지 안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아담하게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어, 송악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닥수도 네 가닥이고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고요. 어, 종자목 하십시오. 어, 아주 송악 특유의 그런 나사지가 잘 들어있으면서 백올이 상당히 깊은 송악입니다. 모촉이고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한쪽에 지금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사 번은
사 번은 어, 단엽입니다. 어, 이 개체는 잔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들어있으면서 꽃이 황화가 피는 그런 단엽입니다. 어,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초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백올도 상당히 깊고요. 아주 힘이 있는 그런 후육의 어, 예쁜 또 단엽입니다. 어, 그래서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한쪽에 지금 양쪽으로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황화 피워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사 번은 어, 단엽입니다. 황화가 또 예쁘게 피는 단엽 어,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어, 여기에 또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하나 있고요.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어, 잔나사지도 들어있습니다. 한쪽에 지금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보십시오. 그래서 어, 예쁜 또 어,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오 번은 어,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백올도 깊으면서 어, 사피 무늬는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그러면 색감도 더 또 예쁘게 황으로 들어오는 개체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양쪽으로 또 두 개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어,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사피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오 번은
오 번은 어, 입변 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사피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육
육 번은 어, 도화목의 중투입니다. 보시면 아주 어, 변이 이렇게 치마입장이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굉장히 힘이 있습니다. 예, 색감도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이슬바지 형태로 이렇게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면 자체가 어, 녹대비도 상당히 좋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상당히 예쁘게 생긴 그런 어, 도화목의 입변이고요. 입변 중투고요. 촉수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육 번은 어, 두화목의 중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지금 가닥수가 두 가닥이고요. 어, 종자목 하시기는 괜찮습니다. 여기에 자마 또 하나 어, 튀고 있습니다. 한쪽에 어, 자마가 두 개입니다. 이쪽에도 지금 자마가 또 하나 더 있지요.
어, 곧 조금 있으면은 어, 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이 이렇게 끝으로 오가져 가지고 어, 아주 힘이 있는 그런 개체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어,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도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어, 그런 두화목의 중투입니다. 어, 두 촉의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칠 번은
어, 입변 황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복륜 무늬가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상당히 초세가 아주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엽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또 복륜 무늬도 이렇게 황복으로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한 촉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어, 그런 입변 황복륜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칠 번은 어, 입변 황복륜입니다. 아주 변이 굉장히 이렇게 힘이 있는 개체고요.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튼실합니다. 어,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지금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색감이 아주 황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그런 어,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황복륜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어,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어, 기부에서부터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전진초기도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습니다. 어, 변도 상당히 어, 후육이면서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있고요. 뒤에 모촉에는 보면은 두 잎장이 어, 약간의 끝으로 갈변 현상이 있습니다. 색감은 이렇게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어, 예쁘게 또 어, 발전도 시켜 보시고요. 예쁜 꽃도 한번 어, 촉수 조금 늘려서 예쁜 꽃도 한번 보십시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팔
팔 번은 서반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에는 좋습니다. 서반 무늬 이렇게 기부에서부터 예쁘게 전진적이 발전이 되어서 나왔지요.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아주 어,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구 번은 서반하고 감중투하고 두 가보입니다. 먼저 서반부터 보시면 굉장히 아주 진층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촉 만들어서 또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힘이 있는 그런 어, 입변 서반이고요. 두 촉에 지금 어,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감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무늬는 이렇게 감중투로 또 예쁘게 들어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촉수 늘려서 예쁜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감중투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작은 아주 상작이고요. 이렇게 서반하고 감중투하고 두 가보에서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서반하고 감중투입니다. 먼저 서반부터 보시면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그리고 어, 아주 진층에 어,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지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어, 아주 진층의 서반 무늬가 예뻐서 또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그리고 감중투입니다. 감중투 지금 어, 뿌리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두 촉에 이 개체도 지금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뿌리 벌브 다 건강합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어, 멋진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꽃도 보십시오. 이렇게 감중투하고 서반하고 두가 보입니다.
네, 십
십 번은 보생지화입니다. 어, 일본 춘란이지만 굉장히 호피 무늬가 화려한 그런 개체지요. 어, 지금 이 개체도 어, 무늬는 이렇게 어, 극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어, 보생지화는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집니다. 변도 예쁘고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촉 만들어서 또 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세 개가 어, 튀고 있습니다. 앞에 전진촉이 하나하고 뒤에 어, 뭐 촉에 또 하나하고 해서, 그래서 만약에 이제 신화로 올라오면은 발전하면은 신화 세 촉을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벌브가 굉장히 튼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빛을 조금 줄이, 어, 빛을 많이 주시면서 지소지 비료를 줄이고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어, 호피 무늬는 굉장히 화려하게 극황색으로 무늬가 잘 발현됩니다. 특히 보생지화나 뭐 창선지화 이런 어, 정일품 같은 개체가 아주 어, 무늬가 발현이 잘 되는 개체지요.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두 촉에 지금 자마 세 개 있고요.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어, 보생지화입니다. 아주 어, 일본 호피반이지만 상당히 멋진 개체지요. 뿌리 아주 튼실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자마 지금 두 개, 어, 그리고 뒤에 촉에도 지금 이렇게 하나 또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화로 발전하면 만약에 세 촉으로 올라오면 세 촉 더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지금 튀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오늘 열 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어, 댓글보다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